안녕하세요, 백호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인천 아파트의 매매가격 증감률 통해서 인천 부동산의 흐름 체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인천 같은 경우에는 서울, 경기 제껴버리고요. 여전히 강한 폭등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총 8개의 구가 있죠. 8개 구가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갭 벌리기, 갭 메우기 현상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선 이슈가 되고 있는 부동산 내용 살펴보고 특징 인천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요즘 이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 추이를 나타내고 있는 한국부동산원 자료, KB국민은행 리브온 부동산 자료. 자, 객관적인 지표죠. 자, 이 지표를 보게 되면 매매 수급 지수 추이, 자, 둘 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매도자가 매수자보다 많은 상황인데요. 자, 이게 과연 집값 하락의 시그널일까? 지금 하락론자라든가 또는 이제 홍남기 경제부 총리도 자, 수도권 집값 가격 상승세가 둔화됐다. 자, 그리고 시장에 연일 경고를 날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제가 앞서서 영상에서 몇 차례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부동산의 근본적인 문제, 자, 이걸 비켜갈 수는 없다. 자, 부동산 가격, 자, 올해 작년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올 2021년 6월 정도 되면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자, 하락 전환세 대폭락할 것이다 라고 주장했던 분들이 있지만 오히려 가격은 올해 더 올랐죠. 자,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과 가계대출 규제 강화까지 물리다 보니까 주택 취득을 나서려고 하는 매수자 입장에서는 갈팡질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여겨지는데요. 자, 부동산 시장의 근본적인 문제, 자, 공급 부족 상황에서 변화가 없는 만큼 최근 집값 상승 둔화세는 대출 규제 영향 등으로 따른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제가 말씀도 드렸고, 또 이제 높은 전세가율로 인해서 쉽게 주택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하거나 하기보다는 우상향하는 방향 속에서 일시적인 조정 현상으로 보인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 또한 여기 하나 추가해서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청약 경쟁 열풍이 장난이 아니죠. 이 집값이 꺾이는 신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청약 경쟁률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청약 경쟁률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그 네이버라든가 구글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청약 경쟁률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 청약 경쟁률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주택 가격이 그렇게 쉽게 꺾이기에는 어려워 보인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히려 지금 경기도나 인천에 이 중저가 아파트, 특히 역세권이라든가 신축 아파트 자, 그리고 이제 투자 목적으로 이제 현재 관리 처분 인가가 나서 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진행되는 이런 유형의 상품 쪽으로 사람들의 관심이 쏠릴 것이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런 지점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노려보시고 관찰해 보시는 것도 자산을 늘리고 내 집 마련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부연 설명 조금 잠시 하자면 서울 입주 물량 여러분들과 여러 번 체크를 해봤죠. 지난해에도 자, 올해 내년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공급 부족은 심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대출 규제로 내년에 집을 사기 더 힘들어져서 올해 집을 구매하려는 수요가 오히려 더 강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이는 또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과연 그런 상황으로 갈 것인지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2억 5천만 원 올라간 오산 아파트 1년 만에 경기 외곽장도 불장이 됐다. 저 경기 북부, 저 경기 남부 뭐 가격이 많이 올랐고요. 전세가도 상승을 많이 했는데요. 자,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경기도, 서울, 인천 돌아보잖아요. 그럴 때마다 오산이라는 지역 언급이 많이 됐던 올 한 해였는데요. 지금 오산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안성도 그렇고요. 뭐 저 북쪽에 동두천. 근데 동두천이 최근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제 묶이자 그 바로 아랫동네 양주시가 또 이번 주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서울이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는 서울 외곽, 그리고 나서 경기도가 올라가고요. 인천이 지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즉 풍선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2020년부터 2021년, 자, 1년 동안 경기도 3.3제곱미터 그 평균 매매 가격 상승률 10곳을 살펴보니까 오산시가 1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2등은 시흥시, 3등이 동두천시, 4등이 안산시, 자, 의정부시, 고양시, 군포시, 양주시, 김포시, 광주시 순으로 나타났는데요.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서 취득하신 분들, 내 집 마련하신 분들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그런데 이제 외곽 지역도 너무 말도 안 되게 올라간 지역들도 분명히 있고, 자, 물건 그런 아파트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경기도 외곽 지역 아파트 값이 정말 많이 뛴 만큼 교통호재 하나 놓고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취득하시는 분들도. 자, 그런데 교통 환경 뭐 열악한데 지금 교통 개발 사업과 그 계획 발표로 인해서 지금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취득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가격이 이전에는 좀 저렴했지만 지금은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개발 계획이라는 거는 뭐 1, 2년 안에 단기간 안에 뭐 만들어지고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간이 굉장히 오랜 텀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신중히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부동산도 계속 올라갈 수만은 없습니다. 분명히 한 번은 조정장이 올 수 있고요. 자, 그런 눌림목 상황에서 주택을 내가 취득할지 말 것인지 그 타이밍을 재고 살펴봐야 되는 지역들이 점차적으로 가격이 상승이 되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그 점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뉴스인데요. 아파트 값이 너무 올라가니까 자, 수도권의 오피스텔 매매가도 역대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다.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종종 말씀을 드리지만 진짜 여러분들 신중하게 취득하셔야 됩니다. 취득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 이걸 매도하고 이사를 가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 매도가 잘 안 되는 게 오피스텔이기도 합니다. 지금 오피스텔 왜 올라갔는지 근본적인 이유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오피스텔은 그러니까 뭐 오피스텔도 있고 아파텔도 있죠. 그 아파트하고는 전혀 다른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시장의 수요자가 원하는 그 최우선적으로 원하는 상품군은 아니다라는 점, 그거 하나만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집값도 많이 급등을 하고 그리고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주택을 대체할 수 있는 상품 쪽으로 몰리고 있는데 지금 시중에는 풍부한 자금, 유동성 자금이 아직도 많습니다. 금리가 한 차례 두 차례 올라간다고 해서 이 주택 가격이 큰 폭으로 꺾이지 않는다니까요. 규제 지역 내 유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금이 내가 많이 있어요. 자, 주택을 하나 더 사고 싶거나 뭐 자녀 명의로 하나 더 사고 싶은데 지금 취득세만 하더라도 뭐 2주택 8%대고요. 3주택 같은 경우에는 12%대까지 늘어나게 되죠. 자, 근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주택 보유수와 상관없이 취득세가 일전 4.6%가 적용된다라는 점. 지금 뭐 강남이라든가 이런 데 가면 그 빌라 팔고 오피스텔 분양하는 거 매매하시는 분들 취득세와 관련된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분양을 받게끔 유도도 많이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좀 신중하게 취득했으면 좋겠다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천의 아파트 주가 매매 가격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는 서울, 경기도보다 강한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근 한 달 동안 매주 소폭 매매 가격 증감률이 조금씩 낮아지곤 있지만 지금 그 엄청난 폭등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구 같은 경우에는 전주보다 가장 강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인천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이 중구가 가장 강한 모습, 그 다음에 옆 동네 동구도 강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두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인천에서 자, 낙후됐고 진짜 사람들이 저 지역은 굉장히 좀 열악해 라고 생각했던 지역인데 하여튼 이쪽 중구나 동구도 지금 많은 변화가 앞으로 일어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인천에서 아파트 가격만큼은 상승률이 가장 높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연수구나 미추홀구라든가 또는 남동구, 그 다음에 이제 부평구 같은 경우에는 좀 가격 상승세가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붉은색일수록 이 상승세가 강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쉬어가는 모습을 좀 나타내고 있는 것 같고요. 계양구하고 또 이제 서구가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는 듯 했지만 지금 또 다시금 강한 모습인데요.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인천의 구도심, 오리지널 구도심 중구와 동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특징 지역인 이 중구 같은 경우에는 이 내륙 지역에도 중구가 있지만 이 길 건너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운서동, 운남동, 중산동을 품고 있는 영종도 있죠. 자, 이쪽에 이제 제3육교 착공이라든가 영종국제도시 복합 공공시설 건립 예정 등의 호재 등으로 인해서 이쪽에 이제 중산동이라든가 또는 운남동을 중심으로 매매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뭐 여기도 올해 상승, 뭐 이전에는 진짜 어려웠었잖아요. 작년 초반만 해도 굉장히 저렴했었는데 여기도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제 학군 선호도가 높지만 이 송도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운서동이라고 있죠. 자, 운서동과 초품아 단지로 이제 학부모들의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 단지 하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관심 있으시거나 또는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종 한라 비발디, 자, 이번 주에 상승세를 이끌었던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중구 같은 경우에는 이 내륙 쪽에, 자, 이 지역보다는 이쪽 영종도 쪽에 아파트가 많이 몰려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번 주 전세가와 매매가가 중구 다음으로 강한 지역, 바로 옆 동네 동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동구와 중구 대표적으로 이제 이 인천의 구도심 낙후된 지역이기도 한데 지금 이쪽 동구 쪽에 이제 저렴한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동구는 1호선 동인천역 인근을 중심으로 해서 전세 수요가 꾸준한 편이지만 입주 가능 물건이 부족하고요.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1억 초반의 저렴한 가격대로 20평대 전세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젊은 신혼부부라든가 수도권 출퇴근 근로자들의 수요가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이제 동인천역인데 여기 이제 특급열차라든가 급행열차를 타게 되면 뭐 서울이라든가 또는 용산까지 금방 간다라는 거. 자, 지하철에 관심 있거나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 주택을 취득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주변에 그 재개발 사업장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동네가 싹 다 바뀐다 라고 예전부터 추천 엄청 드렸고, 그 이후 이쪽 일대의 아파트라든가 재개발, 재건축 추진하는 단지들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물건들을 취득해서 내 집 마련 성공하신 분들 축하의 말씀을 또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쪽에 그 금송구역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송림 3구역이 또 이쪽에 있습니다. 자, 송림 6구역을 비롯해서 지금 재개발 추진구역들이 많은 지역인데, 이 지역 내 움직임, 이 재개발 물건 취득하려고 움직이시는 분들도 이제 분주하게 다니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자, 금주 같은 경우에는 인근 산업단지의 수요가 있는 송림 휴먼시아 전세가가 좀 요번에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또 나타나기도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쪽에 이제 송림 1, 2동 그리고 송림초교 주변 재개발 사업장, 자, 그리고 이쪽에 뭐 화수화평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쪽으로 가게 되면 그 송월 아파트 재개발 구역, 자, 그 다음에 송월구역 등 정말 많은 재개발 사업장이 있습니다. 이쪽엔 전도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경동 율목구역이 또 있고요. 하여튼 이쪽 일대가 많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자, 어제, 그러니까 오늘 영상 하나 올렸는데 바로 여기 분양이라고 보이죠. 두산 위브더 제니스 여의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자, 여기가 그 예전 여의구역이에요. 미추홀구긴 하지만 이쪽 아파트 지금 추천제 물량이 한 70% 되는 평형대가 있기 때문에 또 이쪽에 그 무주택자분들 한번 지원 가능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한번 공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뭐 서해 아파트도 신축 올라가고요. 또 이쪽 주변으로도 정비 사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환경을 보고 평가하지 마시고요. 좀 먼 날, 먼 미래 이 일대 1호선을 끼고서 수많은 지역들이 재개발을 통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래의 신축 아파트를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추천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100억 부동산 스토리의 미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